먼저 35평형이 14억에서 16억, 45평형은 16억에서 19억, 50평이 18억에서 20억 정도로 거래 가능합니다. 교통, 교육, 자연, 인프라 모두 한 걸음에 누릴 수 있는 판교더샵퍼스트파크 현재 급매부터 조건별 다양한 물건 보유하고 있습니다. 입주를 생각하고 계신 분들은 서둘러 연락 주세요. 다음은 입지 포인트도 보겠습니다. 먼저 자연환경부터 보겠습니다. 판교더샵퍼스트파크는 숲세권 입지로 남서울 CC와 산에 둘러싸여 있어 전망도 좋고 뒤쪽으로는 안산이 위치하고 있고 단지 주변으로 낙생대 공원 그리고 백현 근린공원 등 공원이 많아 언제든지 산책 나가기에도 아주 좋은 도심 속 힐링단지입니다. 다음은 교통편 보겠습니다. 판교더샵퍼스트파크는 마을버스 3개가 단지 앞으로 운행 중에 있습니다. 따라서 분당이나 신분당선 환승이 용이하고 판교나 강남 출퇴근이 용이합니다. 다음은 판교 더샵 퍼스트파크에서 현대백화점까지의 거리를 알아보았습니다. 단지에서 자차로 8분에서 10분 거리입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아이들 학군도 보겠습니다. 판교더샵퍼스트파크는 낙생초등학교, 낙원중학교, 낙생고등학교까지 명문학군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단지 내 어린이집이 있고 스쿨버스가 운행 중에 있습니다. 판교더샵퍼스트파크 매물 접수 및 궁금하신 물건 있으시면 언제든지 전화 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